단기매매증권 관련 자료를 줬습니다. A 주식 100주를 한 주당 3,000원에 취득하고 취득수수료, 이것은 영업의 비용으로 처리하게 되어 있죠. 지출하였다. 1번 보시면 A 주식의 취득원가는 30만원 2,000원이 아니라 30만원이 되겠죠. 따라서 1번 잘못됐고, 그 다음에 A 주식의 시가는 한 주당 3,500원이다. 요게 기말 공정가액이죠. 따라서 재무상태표에 기록될 단기매매증권은 37만원이 아니라 35만원이 되는 겁니다. 그리고 12월 31일 손익계산서에 기록될 단기매매증권 평가이익은 3만원이 아니죠. 30만원에서 35만원 됐으니까 5만원이 돼야 되는 거예요. 그 다음에 네 번째 보시면 12월 7일 A주식 전부를 한 주당 3,700원에 처분했다. 처분가액은 3,700원이죠. 근데 처분이익은 2만원이다 이렇게 됐어요. 결국 3,500원이 장부가액이 되는 거죠. 따라서 처분손익은 처분가액 37만원에서 장부가액 35만원, 2만원의 처분이익이 발생되는 겁니다.
구독과 좋아요는 우리에게 큰 힘이 됩니다.